오늘 알아볼 배우는 바로 딕션 요정 신혜선입니다. 서울국악예술고등학교 음악연극과 그리고 세종대학교 연기과를 졸업했습니다. 신혜선은 연기자가 되기 위해 휴학을 하고 혼자 프로필을 들고 다니며 에이전시를 찾아다녔습니다. 오디션 100번 떨어졌다는 선배님들 말조차 부끄러웠다고 합니다. 서류 심사에서 탈락하는 경우가 많아 오디션조차 보지 못하는 경우가 태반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수백 번 떨어지기를 3년, 드디어 학교 2013 오디션에 합격해 데뷔를 하게 됩니다. 단역으로 출연하여 대중들에게 크게 얼굴을 알리지 못했고 이후 1년 반을 단역과 단편 영화를 출연하며 공백기를 갖게 됩니다. 그러다 2014년 고교처세왕에 캐스팅되게 됩니다. 적은 분량이었지만 이때 이재원 PD, 양희승 작가, 조성희 작가와 인연을 맺어 다른 작품에서도 출연하게 됩니다. 이후 여러 인터뷰에서 고교처세왕의 인연을 언급하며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고교처세왕을 마치고 오 나의 귀신님에서 조정석의 여동생 역으로 나오며 제대로 사람들에게 각인시킵니다. 같은 해 그녀는 예뻤다에 동시 출연하였으며 재미있는 사실은 바로 1년 전 출연한 고교처세왕에 유재원 PD가 오 나의 귀신님에 신혜선을 캐스팅했고 다른 느낌을 내보자며 강은희 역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2016년 2월 개봉한 검사외전에서 강동원과 키스신으로 잠깐 주목을 받으며 로또녀라는 별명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이후 예능에서 말하기를 필름 끊긴 것처럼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에 출연한 아이가 다섯에서 순진무구한 캐릭터 이현태 역을 맡아 남자 배우 성훈과 극중에서 러브라인을 형성했는데요. 두 사람의 첫 키스신 장면이 하루 만에 네이버 캐스트 조회수 60만 회를 기록하며 실시간 검색어에도 오르내리며 화제를 끌었습니다. 그 다음 작품은 비밀의 숲에 출연하게 됩니다. 아버지의 누명을 벗기려 어떠한 행동도 주저하지 않는 신참 검사 역할을 맡아 인상 깊은 연기를 보여주게 되며 불나방 또는 영또라는 애칭이 생기게 됩니다. 비밀의 숲 이후 신혜선은 소연정 작가의 주말 드라마 황금빛 내 인생에서 주인공 서지안 역을 하게 되며 첫 주연으로 캐스팅됩니다. 주말 드라마였던 황금빛 내 인생은 최고 시청률 45.1%, 한국인이 사랑하는 TV 프로그램 4개월 연속 1위 등 최고의 화제작의 주인공으로 주연급 배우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황금빛 내 인생으로 데뷔 후 연기대상에서 장편 드라마 부분 우수 연기상, 베스트 커플상을 받으며 공식 무대 첫 트로피를 거머쥐게 됩니다. 황금빛 내 인생 이후 수많은 CF와 드라마, 영화에서 러브콜을 받게 됩니다. 그해 여름 고교처세왕, 그녀는 예뻤다에 이어 서른이지만 17입니다에서 다시 한번 조성희 작가와 호흡을 맞추게 되며 세 번째 호흡을 맞추게 됩니다. 이후 사이찬미에서 실존 인물 윤심덕을 연기했고 다음 작품 단하나의 사랑에서 발레리나 역을 맡게 됩니다. 신혜선은 배역을 소화하기 위해 캐스팅 직후부터 하루 평균 7시간 발레 연습은 물론이고 식단 조절, 자이로토닉, 필라테스를 병행했다고 알려졌습니다.
2019년 연기대상 여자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2020년 12월 드라마 철인왕후에서 불의의 사고로 대한민국 대표 대남 장봉환 영혼에 깃들여 저세상 텐션을 갖게 된 철인왕후 김소영 역할을 맡게 됩니다. 타이틀 롤로서 남성과 여성, 코미디와 정극 등 극과 극의 분위기를 오가는 드라마 중심을 잡으며 인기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인간관계로는 고등학교 동창 친구로 강하늘과 이종석이 있으며 대학교 동문으로는 유연석과 송건희, 공효진이 있습니다. 배우 김시온과는 대학교 동기이며 결혼식에도 참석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배우 신혜선을 알아봤습니다.